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가 퇴치한 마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귀신이 나온다고 알고 있는 곤지암 정신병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음, 이곳에서 모든 사람들이 도움이 되는 것을 만들겠어. 하, 드디어 완성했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그 시대 최신으로 지어진 정신병원이라 사람들이 많이들 찾아오고 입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정신병원 안에서 사람들이 한 명씩 죽어나갔습니다. 그렇게 병원에 입원 중이던 환자들 사이에서 이야기들이 오고 가는데,
요즘 한 명씩 눈에 안 띄던데, 아, 어떻게 된 건지 아시나요?
글쎄요. 저도 몇몇 아- 자주 안 보여서 간호사님께 물어봤는데 그냥 퇴원했다고만 말하시더라고요.
아닐 거야. 여러 병동에서 사람들이 한 번에 사라진 거 보면 분명 뭔가가 있어. 분명.
아이쿠, 그럼 혹시 병원 귀신 들린 거 아닌가?
혹시 우리들도 갑자기 사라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날 새벽 그날 새벽에 그 환자를 봤던 사람들은 병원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고 원장과 병원 관계자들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저번과 똑같은 비명소리가 들렸고 새벽에 잠들지 않았던 환자들은 또 소리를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원장과 간호사가 환자를 데리고 갔던 곳은 사 층 사백이 호였고 뒤따라간 환자들은 사백이 호에서 들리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들은 그날 이후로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곤지암 마물에 대해 소식을 접하고 현장으로 가게 된 퇴마사들.
우리 테마학교에서 의뢰가 아주 많이 들어왔었던 곤지암이 이제 오는군. 커즈 테마사 마물에 대해서 브리핑해보게.
네, 이 곤지암 병원에 있는 원장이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그 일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갑니다.
여기 곤지암병원의 원장이 여기 있는 많은 영혼들의 원한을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일단 들어가서 직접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들어가기 전 곤지암 마물 전용 부적이네. 보이는 즉시 이걸로 테마하게.
네.
그냥 일단 들어가 볼까?
예.
네, 알겠습니다.
원장실 이 층이랬나?
네.
네, 맞습니다.
어, 여기 원장실이군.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지.
어, 저, 저게 원장 마물인가?
너희들은 누구냐? 음, 외형을 보아하니 퇴마사들인 것 같은데 쓸모없는 짓은 하지 않은 게 좋을 것이다.
여기 잡기들이 많은데 모든 잡기들의 원한이 너한테 있더군. 어떻게 된 일이지?
<laughs> 당연하지. 내가 엄청난 일을 했거든. 일단 정신병원으로 개원한 이유부터 말해야 하려나. 이 정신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은 말이야, 대부분 가족들이 병원에 방치해둬서 내가 실험하고 뒤처리하기 딱 좋은 조건이었어. 그래서 난 그 실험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한 약과 의료 기술을 개발하게 된 거고, 그래서 그런 원한들을 사는 거겠지. 내가 만약 지금도 살아있었다면 너희들도 그렇게 만들었을 거야. <laughs> 이 녀석 몸을 되찾고 싶으면 병원 옥상으로 와라, 퇴마사들. <laughs>
옥상으로 올라오라 했죠?
네, 빨리빨리 올라가죠.
그래, 퇴마사 녀석들. 옥상까지 올라왔구나. 이 녀석의 몸이 그렇게 중요한가 보군. <laughs> 너희들까지 실험의 대상으로 상대해주도록 하지. <laughs>
허주대 마사님, 어, 어떡하죠?
일단 그무 퇴마사가 위험해. 분리시켜야겠어.
아니, 아, 으아! 이런 이 녀석들 어떻게 이런 힘이...
제발 살리대요. 빨리 소멸시켜!
알겠습니다.
이럴 순 없어. 안 돼! 아! 아이, 아직 시, 실험이... 아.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제사 장 곤지암 정신병원 이야기였습니다. 과연 다음 마물은 어떤 마물일까요? 다음 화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